제가 소유한 소렌토 차량을 이용하여 인산철 보조 배터리 100A와 태양광 100W 판넬, 그리고 TV와 2명이 잘 수 있는 미니 캠핑카 제작 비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.
처음 제작할 때 실패한 비용과 내용입니다.
7시 출근이에요. 맞아, 맞아. 항상 뭐 빵이나 간단한 거 때우거든요.
소요된 비용을 다시 정리하면 보조 배터리와 태양광 관련 비용이 약 73만원, TV 관련된 비용이 34만원, 그리고 평상 관련 금액은 22만원입니다.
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